키츠대발지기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준비 운동하고 들어가라고.
아, 준비 운동이 뭔데 지금 추워 죽겠는데 준비 운동 어떻게 해. 아, 지금 얼음 더 끼워야 될 것 같은데. 아, 돌멩이가 없어. 다 박혀있는 돌멩이들 뿐이라. 아, 알았어. 왜 빨리 들어가래, 내 맘이야. 네가 들어갈 것도 아니면서. 돌멩이 좀.
하정보럽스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뼈.
아, 근데 발이랑 손이 너무 시려워가지고요. 안 깨져. 얼음 안 깨져.
키츠 키크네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그냥 제자리 뛰기라도 하셔요. 큰일나요 그러다. 무답 미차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니, 여기, 거기 왜 쳐서.
발만 담궈도 되질 텐데.
잠깐만. 초점 안 맞는다고? 아, 잠깐만. 아, 여기 밑에 얼음이 있어서 뛰지를 못하겠어. 아, 초점 안 맞는다고?
영어떼기님이 별풍선 8개를 선물했습니다. 얼음 깨고 준비 운동 얼음 깨고 준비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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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제리 안녕. 아, 잠깐만. 이거를 깨고 들어갈 거야 것 같은데 푹 빠질 것 같아서. 제가 돌멩이가요, 여기 근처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 발이 너무 시렵다.
노답 미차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야이 진짜 위험한 거 아니냐. 하정보럽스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물가슴배 뮤처.
잠깐만, 일단 어그로 10초. 좀 안 맞고.
키츠대발지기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니 바보야 빨리 깨고 빨리 입수해. 그래야 빨리 끝내지.
나는 3초만 찍을 거야. 아, 초점 안 맞는데 그래도 너무 추워서 그런가? 됐죠. 초점 맞아요? 여러분들, 아, 초점 안 맞아. 아, 추워. 야, 네가 뭔데 발로 차서 밀고 싶대.
너만 조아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꺼져.
bikuni에 꼭 넣은 거 아닙니다. 히읗 히읗.
500명 금방 탈 것 같거든요. 아, 추워. 와, 바람.
키츠대발지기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삼천 찍고 입수하장 너의 용기에 감탄한다.
여러분들 꿀잼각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저한테 좀 나쁜 말씀 하시는 분들 저 그냥 다 강퇴시킬게요.
첩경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첩경님이 2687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팬클럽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중기방에서 규엔왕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규엔왕님이 2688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나 핸드폰 안 갖고 왔어? 갖고 왔다.
유한봄찬사랑님이 별풍선 3개를 선물했습니다. 지기뿔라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추억 후딱하고 가자. 화이팅!
노래 클럽 노래라도 들어.
따뜻한 가족여행 두둥실 떠나고 싶으세요?
기다려. 알았어. 아, 꿀잼가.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 근데 나 너무 억울한 게 너네 추천 1000도 안 돼요. 팔불뛰기? 신이 난다, 신이 난다. 감사합니다. 와, 추워. 2,700명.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아.
찾기 1분마다 찾아오는 꿀생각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키츠대발지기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3000 돌파했다. 축하해.
고마워. 바지 벗을게요. 바꿔놓을까? 어그로?
센세형이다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센세형이다님이 2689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추워.
태지중맹제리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나냐 입수하자 기가 나쁘네. 방어빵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K 방어빵님이 2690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지기뿔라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자랑스럽노 달려다 꿍했덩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추워.
내 생을 도둑맞게. 평생 피부관리사.
키츠대발지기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땅 모든 형님들이 만들어주신 거다. 키츠야 힘내자.
당연하죠. 제가 들어갈 때 인사하고 들어갈게요.
너만 조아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꿀잼각 한 번씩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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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
5,000원 빡세다. 그럼 바지 안 벗으면 돼. 들어갈게요. 잠바 벗고 너무 추워서. 너무 추워서 너무.
얼음 깰게요. 아, 진짜. 어머. 살만 보여도. 아, 추워.
동탄 김제리 님이 별풍선 2개를 선물했습니다. 이은하 니오 한발 안 가져왔냐 물음표 빡대가리야.
뭐라고? 돌이 없어, 바보들아. 와, 추워. 저 그냥 들어갈게요. 저 그냥 들어갈게요. 너무 추워서. 아, 죄송합니다. 5초면 못 되겠네요. 저 5초면까지 제가 못 기다리겠네요. 너무 추워가지고 5초면 못 채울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어서 제가 죽겠네요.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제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2020년도에 여러분들 다 대박나길 기원할게요. 네, 제가 오늘
무소니 병산 선물했습니다. 클럽이 되셨습니다.
네, 너무 추우니까 일단 입수하고 들어와서 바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제 방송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금해주시고 지기오빠 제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전자녀도 얼었.
지기오빠 덕분에 제가 사람들이 고정 시청자도 많이 생기고, 물론 다른 여러분들이나 다른 시청자분들이랑 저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찬동이 오빠, 지기오빠, 광민이 오빠, 대별이 오빠 아, 너무 추워서. 근데 신이 오빠 막 이렇게 너무 감사드려요. 정말 너무 너무 감사. 제가 말씀 못 드려도 지금 멘탈 나간 것 같거든요. 그래갖고 말씀 못 드리는 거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헌트맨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헌트맨님이 2600 클릭
나 3,000명 처음 찍어봐. bikuni 입고. 그리고 진짜 들어가는 거 쉽지 않잖아. 저 들어갈게요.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경촌 20 개를 밖에 더 오래 있으면 저체온증 온다. 얼른 각 들어가자.
그게 아니고 지금 맨발로 들어가야 되는데.
키츠 키크베네님이 풍선 입니다. 키츠네님 정말 2000 날 거다. 기원이다. 별풍선 한 개를 전자녀 덜덜덜덜덜덜덜덜덜 너와 나는 지옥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푸다다다다당님이 선물했습니다. 푸다다다다당님이 2693번째로 팬클럽 전자녀 술먹어거엔 기읍 기읍 무첨폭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무첨폭스님
어머, 얼음이 얼어서. 아, 잠깐만, 저 못하겠어요. 아, 너무 추워. 앉았다 일어날게. 아! 잠깐만.
동영아나님이 별을 선물했습니다.
아, 빨리 시려워. 아, 빨리. 아, 다시 들어가라고. 아,
혼나고 싶음 님이 별별풍선 선물했습니다.
빨리, 빨리,
우기네 큰형님이 풍사사 개를 선물했습니다. 첫 번째로 했습니다.
빨리 일어나. 아, 발이, 손이, 내 핫팩 다 어디 갔지? 아,
발생님님님이 들가자 방으로.
너무 추워. 저 머리카락 얼었어요. 저 잠깐만요. 저 발이 얼어가.
또 못 들어가겠어요.
기초올 풍선 2,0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티니노 방님님.
저 죄송해요. 역까지 들어갔다 나왔는데
NS 방방영우님이 별풍선
잠깐만, 발이
광업방님이 풍선 5개를 했습니다. 반가워요.
그게 아니고 안 나오는데 저 지금 발이 너무 얼어서 움직일 수가 없어서요.
설렙니다.
아니 걸을 수가 없어서요. 발이 얼어서 발 좀 녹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발만 녹이고. 아, 발끝이 너무 얼어서 발끝이요.
됐습니다.
잠깐
계셨습니다. 동탄 김재리 님이 별풍선 선물합니다. 야이프다다다다다다다다 차스쉬
다시 발이 너무 얼어가지고. 아, 얼음, 옷이 얼음에 다 묻었어. 아, 나 피나. 왜 피가 왜 나지?
중계방에서 별선
너무 추워서. 아! 얼어가지고, 아, 아파. 엉덩이 아파.
중계방에서 활용절절 합니다. 화절릴리 현육강등등 제로
나 바지 때문에. 아.
중계방에서
지금 카메라, 아, 이거 컴퓨터, 이게 얼은 것 같거든요? 핸드폰이?
미미보아 SD
머리카락이 다 얼어가지고.
발이 얼어가지고. 아, 발이 얼음인가? 발이, 아니 무슨 말 하는 거지? 잠도. 아, 추워. 저 손이 아파가지고 지금 카메라를 못 만지겠는데.
조배구님이 별풍선 조배구님 1600원으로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아, 저 그게 아니고 걸을 수가 없고 손으로 핸드폰을 만질 수도 없어요. 지금 여기 손끝이 너무 추워가지고 발가락이 진한 건가? 발이 내 발 같지가 않아. 아야, 발이 얼었어.
님이 별풍선
갈게요. 어머, 이거 다 얼었어. 손 한 번만 녹이고. 아, 네, 퇴각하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니, 머리가 얼었잖아 지금. 너네들. 아, 옷이 지금 젖어 있어갖고. 아, 잠깐만. 아이고, 삼각대가 얼어서 안 된다. 손끝이 얼어서 뒤꿈치가 너무 아파서 못 걷겠어. 아, 저 발이 지금 꽁꽁 언 것 같거든요. 발이 안 움직여. 내 맘대로. 아, 잠깐 손이 너무 시려. 장갑 갖고 올걸. 아, 뒤꿈치 찢어질 것 같지 왜? 여기가 어디지? 저 어디로 왔죠? 여기가 어디야? 저 어디로 왔어요? 이런 계단 없었는데?
여기가 어디야?
입니다.
합니다. 여길로 안 왔는데 나. 나 근데 발이 아파서 못 걷겠는데. 여러분 팬클럽 가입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아닌데 어디로 왔더라? 아, 잠깐만. 나 신발이 벗겨졌다. 잠깐만, 근데 저 죄송한데 발을 녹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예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발이 얼었는데 감각이 없어요. 광장 뭐라고? 여길로 왔지 나. 그러니까 이거 일단 발을 녹여야 될 것 같은데 신발이 벗겨진 느낌도 안 나. 막 핫팩 갖고 왔어. 발 못 녹인다고? 아니, 걸을 수가 없는데. 걸어야 된다고? 걸어서 그래?
미미미미미미 핫팩서.
핫팩으로 발을 지금 녹일 수가 없어요. 잠깐만, 핫팩 느낌도 안 와, 솔직히. 손끝이 얼을 것 같다. 어머, 신발이 막 자기 맘대로. 채팅창 못 읽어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네네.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루이킴이 이진쟁번도 컵이 되셨습니다.
아유, 팬클럽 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아, 물이야 왜? 나 이런 데 안 왔는데. 아, 물에 빠질 거면 진짜 싫을 것 같은데. 아! 됐다. 아, 저 직진으로밖에 안 왔는데. 아니에요. 저 지금 완전 기분 좋아요. 이제 기분 좋아졌어요. 완전 기분 좋아요. 여러분 짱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3,000명 넘게 찍고 세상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정신 좀 차릴게요. 아.
여기 다 왔어, 다 왔어요. 좀 위인 것 같아요. 아, 네. 여러분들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좀 저 좀 이뻐해 주시고 많이 봐주세요. 아, 내일은 해가 어디로 뜰라나? 해를 뜨는 걸 여기서 볼 수 있을라나? 공지 지울게요, 네. 지울게요. 죄송한데 제가 지금 손이 얼어서 핸드폰을 못 만지고 있거든요. 다시 보기 드릴게요, 네. 보여, 왔어요. 참음 왔어요. 네. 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4시쯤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어그로 끌지 말고 빨리 하라 그래갖고 빨리 했어요. 가셨어요. 아, 네, 다시 보기 제가 지금 자를 거거든요. 들어가서. 나 실패라고? 주기 오빠? 찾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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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감사합니다. 발만 담갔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얼었어.
아, 네.
아니, 이제 추울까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 빨리.
네.
평상시에는 이 문을 이렇게 왔다 갔다 이거 하나가 좋아요. 예, 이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은 추우니까
네. 발이 얼어가지고.
요거만 닫고 요거 닫아놓게 내가.
네.
물을 한참 틀면 뜨뜻한 물 나와요.
네, 감사합니다.
요거에 요런데 카톤 다 이렇게 쭉 내리면 되고요.
네, 네.
물소들은 노인정.
고마워. 잠깐만. 약을 어떻게 발라. 여기 지금 따뜻하게 올려놓고 가서 지금 들어오기만 했는데도 따뜻하네요. 잠깐만. 손이 너무 시려워. 손이랑 발만. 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매트리스 안에 발을 넣어볼까? 아, 다시 보기 지금 잘라드릴게요.